안녕하세요, 아라왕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파티 메이크업 tutorial을 준비해봤어요. 비비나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서 피부를 1차적으로 커버해줍니다. 눈 앞머리, 코볼 사이까지 꼼꼼하게 발라줘요. 목에도 살짝 톤업을 해줘야 경계가 덜 생기겠죠? 파운팩트나 컨실러로 피부를 한 번 더 커버해줍니다. 에보니 펜슬로 눈썹 모양을 잡아주는데 산 올리는 부분을 살짝 올려놔 줍니다. 브로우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썹을 그려주는데 산 모양을 올려서 각을 잡아 그려줍니다. 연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로 눈두덩이 전체에 칠해줘요. 아이 홀 부분까지. 펄이 진한 골드 컬러의 섀도우로 그 위를 덮어줍니다. 마찬가지로 눈두덩이 전체에. 버건디 컬러의 펜슬 라이너를 이용해서 눈 점막을 채우고 앞부분부터 라인을 그려 꼬리 부분까지 살짝 빼줍니다. 펜슬 라인은 번질 수가 있잖아요. 그 위를 젤 라이너로 덮어서 라인을 한 번 더 그려줍니다. 펄이 들어간 버건디 컬러의 섀도우로 라이너 블렌딩을 살짝쿵 해줄 거예요.
아까 사용한 골드 펄 섀도우로 underline을 칠해줘요. 마지막으로 블랙 펜 라이너로 꼬리 부분만 살짝 그려 빼줍니다. 쉐딩으로 얼굴 라인 한번 잡아줄게요. 뷰러로 속눈썹을 한번 싹 올려준 뒤에 자연스러운 long lash, 인조 속눈썹을 붙여줍니다. 이때 가운데 붙이고 뒤 붙이고 앞부분 맞춰서 붙이면 그나마 조금 편한 편이에요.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underlash를 최대한 길게 빼줍니다. 매트한 느낌의 살짝 딥한 레드 컬러의 립스틱으로 입술 라인까지 꽉꽉 채워서 칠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파티 메이크업 tutorial을 마칠게요. 모두 안녕!
아라왕.
구독해주세요.